국가의 붕괴는 영화처럼 쾅 하고 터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지갑 속에서 아주 조용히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1980년대 우리 아버지는 월급 20만 원 받아도 8년만 모으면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연봉 3천만 원 받아도 숨만 쉬고 67년을 모아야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세대보다 8배나 더 힘들어진 세상. 이게 과연 여러분 노력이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1997년 이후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자본주의가 애초에 성실한 사람을 바보로 만들도록 설계된 겁니다. 정부가 돈을 풀면 가장 먼저 익사하는 건 자산이라는 구명조끼가 없는 월급쟁이들입니다. 코로나 때 풀린 그 수백조 원의 돈, 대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 구조를 모르면 여러분은 열심히 일할수록 더 빠르게 벼락거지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대로 맥없이 가라앉을 것인가요? 아니면 시스템의 오류를 밟고 올라설 것인가요? 지금부터 그 잔인한 생존 전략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국가는 겉으로 보기엔 견고해 보여요. 서울 한복판에 거대한 정부 건물들, 매일 출근하는 공무원들, 꼬박꼬박 걷히는 세금들. 하지만 이건 빙산과 같습니다. 수면 위로 보이는 건 전체의 10%도 안 되거든요. 대한민국의 국가 부채는 1100조 원을 넘었어요. 1초에 100만 원씩 써도 34년이 걸리는 금액이죠. 국민 1인당 2,400만 원, 4인 가족이면 거의 1억 원에 가까운 빚을 짊어진 셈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중앙정부 빚만 계산한 거라는 점이에요. 지방정부, 공기업, 그리고 미래에 지급해야 할 연금까지 합치면 3천조 원을 넘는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 빚을 누가 갚을까요? 결국 국민 주머니에서 나갑니다. 국가가 빚을 해결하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세금을 올리거나 돈을 더 찍어내거나 새 빚으로 옛 빚을 막는 겁니다. 담뱃값이 오르고 술값이 오르고 주차료가 슬금슬금 오르는 게 다 우연일까요? 여러분 지갑에서 조용히 돈을 빼가는 과정이에요. 더 무서운 건 돈을 찍어내는 겁니다. 시중에 돈이 흔해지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죠. 1,000원으로 사던 라면이 2,000원이 되면 평생 모은 저축은 사실상 반토막이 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오르는 상황. 이건 국가가 정교하게 저지르는 임금 삭감입니다. 여기서 핵심을 얘기해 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돈은 공평하게 퍼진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돈을 풀면 다 같이 받는다고요? 근데 아니에요. 돈이 풀리는 순서가 있거든요. 학교 급식 생각해 보세요. 급식실 문이 열리면 누가 먼저 밥을 받아요? 줄 맨 앞에 선 애들이죠. 맨 앞에 선 애들은 반찬도 많이 받고 고기도 두툼한 거 집습니다. 근데 맨 뒤에 선 애들은 반찬통 바닥 긁어서 받아요. 돈이 풀리는 것도 비슷해요. 1등은 금융기관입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면 제일 먼저 시중은행한테 줘요. 낮은 금리로 빌려주는 거죠. 은행들은 거의 공짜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2등은 대기업이에요. 은행이 돈을 받으면 삼성, 현대, SK 같은 대기업한테 먼저 빌려줍니다. 신용 등급이 높고 담보가 확실하니까요. 대기업들은 2%에서 3% 금리로 수천억을 빌려요. 3등은 자산을 이미 가진 사람들입니다. 집 있는 사람, 주식 많이 가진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은 집을 담보로 잡고 대출을 받아요. 10억짜리 집 있으면 7억까지 대출 받을 수 있거든요. 그 돈으로 또 자산을 삽니다. 왜냐면 이 사람들은 경험으로 알거든요. 돈 풀리면 자산 가격이 오르더라. 그래서 빚을 내서라도 자산을 먼저 확보하는 거예요. 월급쟁이는요? 저축만 하는 사람은요? 상대적으로 뒤쪽에 있습니다. 급식줄로 치면 거의 맨 끝이에요. 돈이 풀리면 먼저 받은 사람들이 자산을 삽니다. 강남 아파트 사고, 삼성전자 주식 사고, 금 사고요. 수요가 늘어나니까 가격이 오르죠. 집값이 뛰기 시작합니다. 주식이 올라요. 근데 이때 월급쟁이한테는 아직 그 효과가 안 왔어요. 실제로 2020년 코로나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정부가 돈을 풀기 시작했고 A라는 사람이 강남에 10억짜리 아파트 한 채 갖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후 이 아파트가 15억이 됩니다. A는 은행 가서 담보대출 받아서 5억을 빌려요. 금리가 낮으니까 이자 부담도 크지 않죠. 그 돈으로 분당에 5억짜리 아파트를 또 삽니다. 2년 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강남 아파트는 20억이 됐고 분당 아파트는 7억이 됐어요. A의 총자산은 27억, 대출 5억 빼면 순자산 22억입니다. 이 10억에서 22억이 된 거예요. 12억이 늘었습니다. A는 특별히 뭘 한 게 아니에요. 자산을 갖고 있었고 추가로 투자한 거죠. 같은 시기 B라는 사람도 있어요. 월급 300만 원 받는 직장인입니다. 전세로 살고 있고 열심히 저축해요. 매달 50만 원씩 적금 넣습니다. 성실하죠. 그런데 정부가 돈을 풀기 시작합니다. 몇 개월 후 B가 사는 전세 아파트 가격이 올라요. 전세금도 덩달아 오르고 물가도 올라요. 식비, 교통비, 관리비 다 오르는 거죠. 월급은 1년에 3% 올랐어요. 300만 원에서 309만 원, 9만 원 올랐네요. 근데 생활비가 더 올랐습니다. 저축하던 50만 원을 이제 30만 원으로 줄였어요. 생활비가 늘어서 더 이상 50만 원을 못 모으겠더라고요. 2년 후 B의 적금은 이자 포함해서 800만 원쯤 됐습니다. 2년 동안 열심히 모은 돈이에요. 근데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전세금이 1억 올랐어요. 800만 원으로는 부족합니다. B는 열심히 일했어요. 저축도 했습니다. 성실했어요. 근데 목표했던 것에 비해 더 멀어진 느낌이에요. A는 자산이 12억 늘었고 B는 2년 동안 열심히 모았는데 전세금 상승분을 따라가지 못한 겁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2019년에 9억이었는데 2021년에 12억이 됐어요. 2년 만에 3억이 오른 거죠. 월급 300만 원 받는 사람이 3억 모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월 50만 원씩 저축하면 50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같은 시기에 같은 나라에서 같은 경제 안에 있는데요. 누군가는 자산이 늘어나고 누군가는 상대적으로 뒤처져요. 돈이 도착하는 순서가 다르니까요. 1997년 외환위기 때도 똑같았습니다. 위기가 터지면서 나라가 거의 망할 뻔했어요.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고 실업자가 쏟아졌습니다. 근데 그 위기가 지나고 나서 정부가 경제 살린다고 돈을 풀었어요. 금리도 낮추고 부동산 규제도 풀었죠. 그랬더니 부동산이 폭등했습니다. 특히 강남이요. 그때 돈 있던 사람들, 현금 들고 있던 사람들은 헐값에 부동산을 쓸어 담았습니다. 남들이 집 팔아야 되나 어떡하지 할 때 그 사람들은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샀어요. 그리고 몇 년 후에 엄청난 부자가 됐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똑같았어요. 미국에서 시작된 위기였죠. 리먼 브라더스라는 거대 투자은행이 파산하면서 전 세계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각국 정부가 돈을 풀었어요. 특히 미국은 양적 완화라는 걸 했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서 시장에 뿌린 거예요. 규모가 수조 달러였어요. 그 돈이 어디로 갔을까요? 주식시장이 폭등했습니다. S&P 500 지수가 2000년 바닥에서 시작해서 10년 넘게 계속 올랐어요. 미국 집값이 회복하고도 남아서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 그때 주식이나 부동산 샀던 사람들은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이 순서 기억해 두세요. 자산 먼저, 물가 다음, 월급 맨 마지막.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파국이 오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유심히 살펴야 할까요? 첫 번째 징조는 국채금리의 이상 변동입니다. 최근 몇 년간 미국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3%에서 5% 가까이 치솟았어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미국 국채마저 흔들리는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예외일까요? 두 번째는 환율의 급격한 출렁임입니다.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1,470원대까지 올랐고 연말에는 1,500원 돌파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에너지와 식량의 대부분을 수입하는 우리나라에서 환율 상승은 곧 모든 물가의 폭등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시장의 불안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가계 부채는 1,900조 원에 달해요. 그 빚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여 있죠. 일본은 1990년대 초반 부동산 버블이 붕괴하면서 땅값이 70% 이상 폭락했고 30년이 넘도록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는 기업 연쇄 부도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 기아, 한보, 쌍용 같은 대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졌어요. 기업이 망하면 은행도 부실해지고 은행이 흔들리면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서 돈을 찾으러 달려갑니다. 그렇다면 일반인은 방법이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핵심은 자산을 조금이라도 가지는 거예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금이든 돈이 풀릴 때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가지는 겁니다.
주식 어렵게 느껴지죠? 근데 개별 주식 말고 ETF라는 게 있어요. 여러 주식을 묶어놓은 바구니 같은 건데 삼성전자, 현대차, 네이버, 카카오 같은 주식들을 한꺼번에 조금씩 사는 거예요. 코스피 200 ETF 하나 사면 한국 대표 기업 200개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있어요. 월 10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너무 비싸서 못 산다고요? 리츠라는 게 있어요. 부동산 투자 신탁입니다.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아서 빌딩이나 상가를 사고 거기서 나오는 임대료를 나눠받는 거예요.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고 몇만 원으로도 살 수 있습니다. 금도 있어요. 금은 예로부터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었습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질 때 금값이 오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한국금 거래소에서 소액으로 금을 살 수 있고 금 ETF도 있어요. 빚을 어떻게 쓰느냐도 중요합니다. 자산을 가진 사람들은 빚을 내서 자산을 사는 경우가 많아요. 집 담보로 대출받아서 또 투자하고 그게 오르면 자산이 불어나는 거죠. 이게 레버리지예요. 작은 돈으로 더 큰 규모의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빚을 내서 생활비 쓰고 차 사고 소비해요. 이게 차이입니다. 같은 빚인데 누군가는 자산을 사고 누군가는 소비를 해요. 자산 사는데 쓴 빚은 자산 가격이 오르면 나중에 이득이 돼요. 소비하는데 쓴 빚은 그냥 갚아야 할 짐이죠. 물론 아무 빚이나 내서 투자하라는 게 아닙니다. 빚은 위험해요. 자산 가격이 안 오르거나 떨어지면 큰 손실을 볼 수 있어요. 2022년에 급하게 집 샀다가 금리 오르면서 힘들어진 분들 많잖아요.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충분히 공부한 다음에 해야 해요. 국가가 부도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스가 2010년 유럽 재정위기 때 사실상 파산했을 때 실업률이 27%까지 치솟았어요. 젊은이 절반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고 범죄율이 급증했으며 병원에 약이 떨어져서 환자들이 치료받지 못했습니다. 국가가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선택권입니다. 내일을 계획할 자유, 가족의 안전을 책임질 능력, 열심히 일하면 보상받을 것이라는 희망 같은 소중한 가치들이 가장 먼저 증발해버려요. 정리할게요. 돈의 양보다 중요한 건 돈이 어디에 먼저 도착하냐입니다. 자산을 가진 사람한테 먼저 가고 월급쟁이한테는 나중에 와요. 이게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1997년에도 그랬고 2008년에도 그랬고 2020년에도 그랬어요. 앞으로도 위기가 오면 비슷한 패턴이 반복될 겁니다. 이걸 알면 뭐가 달라지냐고요? 최소한 같은 실수는 안 합니다. 현금만 쌓아두는 게 최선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자산을 조금이라도 가지려고 노력하게 되고 돈이 풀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관심을 갖게 돼요. 뉴스에서 금리 인하, 양적 완화, 유동성 공급 이런 말 나오면 아, 이제 자산 가격이 움직이겠구나 감이 오는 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방향을 알고 조금씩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지금 당장 집을 못 사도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은 많습니다.
월 10만 원, 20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꾸준히 공부하는 거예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위기는 늘 예고 없이 찾아오고 준비되지 않은 자들의 모든 것을 앗아가요. 하지만 동시에 위기는 낡은 것이 가고 새로운 것이 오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암호화폐가 등장했고 새로운 금융 서비스가 생겨났으며 기술 혁신이 가속화됐죠. 구조를 알면 대응할 수 있어요. 정부나 은행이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냉혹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여러분만의 진짜 생존 전략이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는 아직 선택권이 있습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하고 평소처럼 잠들 것인지 아니면 작지만 확실한 준비를 시작할 것인 말이죠. 세상은 변하고 있고 시스템의 경고등은 이미 붉게 깜빡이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지켜주지 않아요. 결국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거든요. 준비된 자만이 그 폭풍우를 뚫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